오늘의 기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제 영혼이 주님 현존 앞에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검은 드러난 것만 심판하나 하나님의 말씀의 검은 숨겨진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태도를 모두 심판하시는 줄 압니다. 이 살아있는 말씀 앞에 신실하게 응답함으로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수님은 휘장을 열어 젖히듯 하늘을 가르시고 지성소 중의 지성소라 할 수 있는 하늘 성전으로 올라가셨음을 믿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가 하늘의 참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여셨음을 가르쳐 주시는 줄 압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주저하지 말고 담대하게 그 하늘 성전의 지성소에 좌정하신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동일하게 체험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의지하며 아뢰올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오며 흩어져 있는 주의 백성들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며 한국 교회 위에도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